미 육군 창설 250주년 기념 군사 퍼레이드가 워싱턴 DC에서 대규모로 진행되었습니다. 6월 14일에 개최된 이번 행사에서는 미 육군에서 운용 중인 전차와 장갑차, 자주포를 비롯한 다양한 기갑 장비들이 대거 선보였는데요. 또한 이번 행사에는 무인 전투 차량이나 로봇개와 같은 미래 무인 장비들이 등장하며 관심을 끌었습니다. 행사 말미에 등장한 이 로봇 전투 차량은 립소 M5라는 무인 전투 차량입니다. 보통 RCV라고 부르는 이 로봇 전투 차량은 체급으로 따지면 중형급 정도 되는 크기인데요. 립소 M5의 전투 중량은 10톤이 넘으며 최대 탑재 중량은 3.6톤 정도이고 추가 장갑을 장착하면 최대 20톤까지도 나간다고 합니다. 장착된 포탑은 노르웨이 콩스버그사의 MCT-30이라는 원격 무인 포탑으로 주무장은 30mm 부시마스터 체인건이 탑재되고 7.62mm 동축 기관총과 대전차 미사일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. 이 로봇 전투 차량은 완전한 자율주행이 가능하고 전기모터로 작동하며 최대 96km의 속도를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외에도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개발한 사족 보행 로봇개와 무인 차량에 탑재되어 등장한 헬리콥터형 무인 드론인 고스트가 공개되기도 하였습니다.